아. 자, 안녕하세요. 죽사장 TV 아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힘들다, 힘들어. 나 왜 맨날 힘들까? 여러분들 안 힘들어요? 사는 게? 아, 왜 이렇게 힘들지? 여러분, 어제 디비케이티 그게 파울을 불어야 되는 게 맞아요? 어? 영 점 사 초 남기고 파울 부는 게 맞아요? 틀려요. 그 클러치 상황에서 경기의 승패를 좌지우지할 수 있는 상황에서 뭐 대가리를 친 것도 아니고 엘보를 한 것도 아니고 접촉도 딱히 없었는데 그거를 파울 부는 그 심판 새끼. 야, 이러니까 농구가, 국내 농구가 인기가 더럽게 없는 거야. 물론 선수들이 너무나 못해가지고 인기가 없는 것도 있지만 심판들도 한몫하고 있는 거야. <clears throat> 디비디비디. 부지런하다, 저리야. 어? 부지런해. 아, 진짜 국농은 진짜 재미없다. 재미없어. 문토토가 돈 매겼어? 문토토 돈 없지 않나? 나 돈 많, 많겠구나. 의학세도 대단하고, 하여튼 김주성이 말아먹기도 하고 강상재가 말아먹기도 하고 완전체 장판가. 에이 뭐. 근데 디비디비딥은 앨런슨하고 알바노 말고는 없잖아. 강상재하고. 근데 장판은 슈퍼팀이야, 슈퍼팀. 장판이랑 비교를 하냐? 자, 쩌리. 오늘 쩌리픽은 뭐예요? 쩌리픽. 아, 국농은 어제 배구도 다 맞췄는데 내가 지에스칼텍스 역배승 맞췄지. 오바 뭐 개꿀이지. 손보 마엠 맞췄지. 오바 개꿀이지. 배구만 잘하네. 씨. 쩌리픽 유타. 야, 유타가 왜 근데 닉스바 보지온. 저 보지가 뭐냐? 하, 완전 초등학생 같아. 맨날 아직도 보자 저러고 있어. 쟨 철이 언제 들려? 나이가 이제 지천명인데 철이 언제 들려나. 아휴, 개새끼. 자, 빨리 갑시다. 삼십육 분. 이십 분 컷 갑시다. 자, 첫 번째 토론토와 토론토? 브루클린과 토론토의 대결. 하...
오십에 오십, 지천명이라 그랬잖아요. 오십에 오십. 근데 아직도 저러고 있어. 뭐 보지자지하고 있으니까. <laughs> 진짜. 그래. 넌 나이 너로 안 봐. 다들. 초등, 초등학생으로 보지. 자, 일 승 구 패 브루클린입니다. 지난 경기 디트로이트 상대도 이십 점 차로 패배당하면서 어, 뭐, 캠 토마스가 없으니까 마포주 혼자서 졸라게 뛰어다니죠. 어, defensive rating 꼴찌팀, 그 다음에 평균 실점 이십구 위 팀. 음, 뭐 답이 없는 팀이고. 자, 토론토는 사 연승 달리다가 지난 경기 필라델피아 상대로 십 점 차로 졌어요. 백삼십 대 백이십으로 졌는데, 리바운드 마진이 마이너스 열여섯 개. 어, back-to-back 경기에서 체력도 떨어졌고, 그래도 뭐 토론토는 여전히 좋습니다. 브랜든 잉그램, 알제이 바렛, 아이제아 퀴클리, 스카티 반스, 뭐 머레이보, 마무켈라시까지 뭐 득점력은 좋은데 오늘 또 야코퍼들까지 출전을 하죠. <clears throat> 자, 브루클린이 지금 구 패를 당했는데 오늘 토론토하고 약간 비슷한 스타일의 팀을 찾아보세요. 찾아보세요 한번. 브루클린 구 패를 당했는데 닉스, 디트, 미네소타, 필라델피아, 애틀란타, 휴스턴, 샌안토니오, 샬럿. 토론토랑 비슷한 팀은 인디? 이씨, 인디를 왜 껴? 디트? 디트는 수비가 좋잖아요. 토론토는 수비 안 좋잖아. 밀워키? 밀워키랑 경기 안 했는데? 세크? 아, 세크랑도 경기는 안 했는데 세크랑도 약간 비슷하다, 그죠? 예. scorer 많고 수비 안 되고 뭐 그런 팀. 시카고? 시카고도 약간 비슷하다. 음. 딱히 비슷한 팀은 없는데, 어, 아휴, 너는 씨, 아침에 삼각김밥 먹는다고 마음이 짠하다. 음, 저는 이 경기는 토론토, 일단 브루클린, 브루클린 오늘 몇 점 낼까요? 브루클린 오늘 예상 몇 점 낼까요? 브루클. 음, 일 승 양 두 팀이지, 두 팀. 브루클린 오늘 몇 점 낼 것 같아요?
백 점 초반? 브루클린이 올해 평균 득점이 백십 점이네요. 백십. 그죠? 백십 점이에요. 백십 점 이상은 기록하지 않을까요? 백십 점 이상은? 백십에서 저는, 어, 백십오 사이 정도 될 것 같아요. 백오, 백십? 포터 주니어 사십 점. 지난 경기 이십오 점 냈는데 뭐 삼십 점 이상은 기록할 거예요. 마포주가. 뭐 쉬워 보이진 않은데 이 경기는 저는 그래도 토론토 마인 쪽 보고요. 오버 쪽 볼게요. 토론토가 오늘 백이십오 점 이상은 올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백이십오 점이면은 브루클린이 백칠 점만 내면은, 어, 오버가 완성이 되는데 충분히 가능한 점수라고 보여져요. 토론토가 밀워키 상대로도 백이십팔 점, 필라 상대로도 백이십 점, 휴스턴 상대로도 백이십일 점 뭐 이런 팀이기 때문에 전 백이십오 점은 충분히 될 것 같다. 토론토 마인 오버 보겠습니다. 자, 다음 뉴욕 닉스와 멤피스의 대결. 삼 연패 뒤에 지금 사 연승을 달리면서, 어, 지난 경기 브루클린 상대로 삼십육 점 차 대승을 거둔 뉴욕 닉스죠. 어, 이 사 연승 중에 강팀들도 있어요. 그죠? 시카고를 팔 점 차로 이기고 미네소타를 십칠 점 차로 이기고 두 경기 연속 백삼십사 점 이상을 기록하면서 막강 화력을 보여주고 있는 뉴욕 닉스고, 자, 멤피스 <clears throat> 지난 경기 오클라호마한테 십사 점 차 패배를 당했는데 전반에 십구 점 차 이기고 있었죠. 근데, 어, 오클라호마가 자 시작해볼까 했더니 뭐 오클이 마인까지 가볍게 했던, 어, 당했던 멤피스고, 자, 자모란트 봅시다. 자모란트. 자모란트는 지금 뭐 지난 경기도 삼십삼 분 소화하면서 십일 득점에 십칠 퍼센트의 야투율입니다. 모란트 하기 싫어요, 지금. 지금 자모란트가 이번에 뭐 감독의 전술에 대해서 비판을 하고 교체 시기에 대해서 비판을 하면서 감독하고 지금 말 한마디도 안 하고 있는데, 지금 현지에서도 자모란트 욕도 먹고 있는데 감독도 지금 감독이 욕을 더 먹고 있어요. 얘가 핀란드 감독인가? 그런데 전술이랑 교-, 선수 교체랑 하는 게 개판이라고 막 지금 전문가들도 얘기를 하고 있죠. 제가 볼 때는 처음엔 자모란트가 트레이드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아, 저는 감독도 <laughs> 잘릴 것 같아요.
감독도 잘릴 것 같고, 아, 갑자기 또 댈러스, 댈러스 단장도 이제 잘린다고 하죠. 최악의, 역사상 최악의 트레이드를 했다고. 돈치치 내보내고 앤서니 데리고 와서 앤서니는 지금 한 경기, 경기도 뛰지도 못하고 있고, 댈러스 단장도 잘린대. 자, 일단 멤피스는 분위기 최악입니다. 자모란트가 그래도 팀의 에이스인데 에이스를 이 모양 이 꼴로 대접을 하면서 경기 팀 분위기를 완전히 와해시킨 이 감독의 책임이 크다고 보여지고, 십칠 퍼센트가 뭡니까? 십칠 퍼센트가, 그죠? 자, 올 시즌 뉴욕 닉스 홈에서 어때요? 육 전 전승이죠. 육 전 전승, 육 전 전, 전경기 마인승. 멤피스 올 시즌 원정 삼 전 전패. 저는 이, 이 경기는 멤피스 이살로 감독이 경질을 당하거나 멤피스 자모란트가 트레이드가 되거나 그 전까지는 멤피스는 뭐 데려가는 팀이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 닉마 볼게요. 닉마. 마행의 왕자. 어, 왕자지. 자, 다음. 아, 이 경기 어렵다. <laughs> 자, 그저께 디트로이트 상대로 삼 점 차로 패배를 당했던 필라델피아고, 어, 뭐, 물론 타이리스 맥시가 삼십삼 점, 드러먼드가 십칠 득점에 십이 리바운드 더블 더블 기록을 하긴 했는데, 여러분이 필라델피아 감독이나 팬이면 엠비드가 나오는 게 좋아요? 안 나오는 게 좋아요? 무릎이 반월판이 완전히 마탱이가 가긴 갔지만, 저는 그래도 엠비드가 있는 게 낫지 않아요? 없는 것보다는. 응? 필라 입장에서는. 자, 하여튼 오늘 또 런 쳤습니다. 런 쳤어요. 어제 저녁에 나올 것처럼 깐죽대더니 오늘 또 도망갔어요. 나오는 게 유리하지. 그래도 나오면 평균 이십 득점 플러스 기록을 하니까. 자, 보스턴은 뭐, 어, 뭐, 꼬꼬마들의 행진이죠. 데릭 화이트, 프리차드, 제일런 브라운, 이제 하우저도 이제 나오고. <clears throat> 이 경기는 얘네 사, 오 번은 사, 오 번은 오늘은 그냥 뭐 조연 역할을 하겠죠. 조시미노, 케이타, 와포드, 드러먼드 얘네들 사, 오 번은 그냥 조연 역할을 할 것 같고, 일, 이, 삼 번의 대결이 재밌을 것 같아요. 데릭 화이트, 프리차드, 제일런 브라운의 타이리스 맥시, 엣지콤의 켈리 우브레 주니어의 보스턴의 뭐 오늘 하우저 백업에다가 필라델피아 퀸튼 그라임스에다가 어, 얘네가, 얘네가 일단 십일월 십일 날, 십일 일 전에 맞대결에서 보스턴이 백구 대 백팔로 이겼어요. 백구 대 백팔로 이겼는데 기준점을 이백삼십오 점, 이백삼십 점 오나 줬어.
이날 경기에서 엠비드가 뛰었었죠. 이십 득점 육 리바운드 했었던 경기인데, 보스턴은 지금 수비가 실점이 굉장히 적은 팀이죠. 어, 수비로서 최저 실점 이 위인가? 이 위예요? 몇 위예요? 내 기억엔 이 위인데. 음, 이 위죠. 오클라호마에 이어서 이 위예요. 그런 팀이긴 한데, 아, 이 경기는 저는 맥시의 치콤 우브레 주니어하고 화이트 프리차드 젤런 브라운의 백업 자원들 보면은 이 경기는 저는 굉장히 빠른 트랜지션 게임이 될 것 같아요. 일 분에 공격 네 번씩 할 수 있는 그런 지금 라인업이 형성이 돼 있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는 너무 눈에 보이는 언더기도 한데 경기를 이렇게 쫙 그려보면은 어, 외곽 싸움도 엄청날 것 같고 경기 템포도 너무나 빠른 경기가 될 것 같아요. 이 경기. 저는 오버 보겠습니다. 자, 다음 오클라호마 골스 대결. 오늘 자료에 보시면 일 순위, 이 순위 두, 두 개만 들어가 있는데, 어, 저는 그냥 뭐 딴 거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일 순위에만 그냥 박아버리고 딴 거는 배팅 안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오클라호마 믿어요? 오클 마이 믿어요? 비밀국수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오클라호마 천하무적이죠? 와, 얘는 진짜 천하무적이야. 제이더비 없는데도 이렇게 잘할 줄이야. 하... 지난 경기도 멤피스 상대로 십구 점 차 지고 있었는데 그거를 마인까지 가볍게 하는 오클이죠. 자, 오클라호마 오늘 뭐 도트 결장이고 위긴스 결장이고요. 골스는 호포드 결장이고. 자, 오클 마인 가요 말아요? 쩌리야. 오클이 이기냐? 마인 가냐? 얘는 일정이 빡세긴 해요. 오클라호마는 내일 레이커스하고 경기 있고 골스는 세난하고 경기 있어요. 어, 오늘 국민픽이 닉마 오클바야? 아, 국민픽 말고, 아, 가는 거야, 이 경기는? 국민픽이야? 너 일본 사람 아니냐, 근데? 일단 뭐 모든 지표가 오클라호마 쪽을 보고, 보고는 있어요. 왜냐면 골스가 홈에서는 천하무적이죠. 오 승 무패예요. 근데 원정에서는 일 승 오 패야. 홈과 원정의 차이가 너무나 큰데, 저는 이 경기는 저는 골스 프렘 보겠습니다.
이유는 커리가 내일 음, 샌안하고의 back-to-back 경기가 있는데 굳이 오늘 출전을 시킬까? 오늘 경기는 한번 비벼보자라는 생각이 들, 드는 것 같아요. 어, 커 감독이 이 경기는 한번 들이대 보는 것 같기도 하고, 그 다음에 골, 오클이 골스한테 그렇게 강하지 않아요. 작년에도 골스한테 세 경기 맞대결인데 골스가 두 번 이기고 오클이 한 번 이겼는데 그것도 사 점 차로 겨우 이겼어요. 라인업 똑같잖아. 응? 작년 맞대결하고 다를 게 뭐가 있어. 오히려 오클이 제이더비 없는 거지 뭐. 저는 이 경기는 매치업에서 골스가 해볼 만한 경기라고 보여집니다. 골스 프렌 언더. 자, 다음 인디애나와 유타 재즈. 어, 보자. 자, 유타 어디가요? 왜 인디가 정배냐 근데 이게 back-to-back이라서 그런가? 유타가 어제 back-to-back 경기여서 정배예요? 뭐 역배예요? 근데 얘네들은 유타가 back-to-back인데 인디애나 쓰리 앤 포 경기에 어제 경기가 물론 없긴 없었지만 쓰리 앤 포 경기예요. 이번에 사, 세 경기째 이동거리가 거의 천 킬로미터, 구백육십이 킬로미터인데 예? 뭐 체력적으로 따지면 둘 다 힘들어. 둘 다 힘들어요. 그리고 유타가 더 좋아 보이는 경기긴 해. 근데 얘네 둘 다 무슨 팀이에요? 탱킹 팀이죠. 유타도 탱킹 팀이고 인디도 탱킹 팀이야. 올 시즌에는. 음, 맥코넬이 나올래나? 맥코넬 때문에 인디가 정배가 주어졌나? 별로 크게 의미는 없는데. 어차피 뭐 리바운드 싸우면 게임이 안 될 텐데. 게임이 안 되진 않지. 인디애나가, 유타가 리바운드 사 위예요. 인디애나 리바운드 몇일까요? 인디의 리바운드. 평균 리바운드 개수. 유타가 사 위예요. 인디애나는 일 위예요. 일 위. 삼십 개 팀 중에 평균 리바운드 일 위 팀입니다. 인디애나가. 그러니까 리바운드만 존나게 잡고 얘네 둘 다 또 하나 짚어봅시다. 삼 점 성공률 유타가 이십팔 위에요. 인디애나 이십구 위에요. 이 득점이 날까? 나겠어요? 둘 다 체력 바닥에다가, 어? 둘 다 인사이드 강한 팀에다가 삼 점 더럽게 못 나는 팀, 팀들인데 이 경기는 유타 승리 역배당 보고요. 언더 보겠습니다. 시작하고 네스미스 쉬었죠. 음. 쉬었어요. 두 놈은. 그래서 팔십칠 점 냈죠. 음. 그런 체력적인 부분 때문에 인디를 가는 것 같은데, 인디가 저는 뭐 매치업에서 이길 만한 이유는 저는 일도 못 찾겠어요. 뭐 시작, 마카넨하고 시아캄하고 붙으면 뭐 높이에서 밀리지 않잖아, 유타가. 필리포스크도 있고. <clears throat> 너키치는 못하죠. 그러니까 너키치 때문에 언더 보는 거예요. <laughs> 자, 세크와 덴버. 최근에 새크라멘토, 뭐 오클라호마하고 미네소타한테 이 연패를 당하고 있는데, 새크라멘토는 대진이 진짜 그지 같죠? 최근 여덟 경기 상대가 누구예요? 레이커스, 오클라호마, 시카고, 덴버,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 오클라호마, 미네소타, 오늘 덴버. 야, 쩌리 팀은 단 한 팀도 없어. 아, 쩌리 저기 있구나. 쩌리 팀이 단 한 팀도 없어. 얘는 왜 이렇게 강팀들이랑만 하냐? 음. 자, 새크라멘토, 새크라멘토는 어디 가기 좋아요? 오버 가기 좋죠. 득점 루트 굉장히 좋고, 오늘 또 사보니스도 출전을 하고 오버 가기 좋아요. 최근에 그 득점 합을 봅시다. 이백사십구 점, 이백육십팔 점, 이백오십사 점, 이백삼십칠 점, 이백삼십삼 점, 이백육십일 점. 오늘 기준점이 이백삼십, 이백사십삼 점 오인데 오늘 기준점에서 여섯 경기 중에 네 경기가 오버야. 그러니까 두렵지 않아. 어제 클리브랜드 봤죠? 제가 뭐 이백사십 뭐 몇이라고 뭐 <gasps> 이렇게 기준점이 높냐고 신경도 쓰지 말라 그랬죠. 개오버 났죠. 이백팔십 점 났나? 새크라멘토 공격 좋고, 어, 수비 안 좋은 세크고. 자, 덴버는 뭐 말할 것도 없죠. 평균 득점 이 위 팀인데 지난 경기 뭐 자말 머레이하고 에런 고든이 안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요키치가 뭐 트리플 더블 또 기록하면서 또 박살을 냈는데, 저는 이 경기는 새크라멘토의 프렌승 보고요. 오버 보겠습니다.
덴버가 이게 원정 덴버는 원정 덴버 봐봐. 그래. 최근에 <clears throat> 네 경기만 보면 뭐 상대들이 빡세긴 했지만 포틀랜드한테 졌죠. 미네소타한테 칠 점 차로 이겼고 골스한테 지고 개막전에서. 원정 덴버는 못 믿겠어요. 학살을 못해요. 홈에서는 뭐 무조건이지. 무조건 두 자릿수 이상이니까. 근데 원정 덴버는 많이는 못 가요, 저는. 세크가 쩌리도 아니고. 자, 이 경기는 세크 프랭 오버 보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할게요. 아, 오늘 수능 전날이다. 큰일났다. 아, 뒤졌다. 뒤졌어. 수능 전날이네요. 쩌리야, 나와서 오늘 알바 좀 해라. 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특공.